자, 두 번째 거 극한 성질 들어갑니다. 2번. 자, 1번 얘는 뭐가 나오죠? 3 나옵니까? 이게 3이 되는 이유가 뭐예요?
최고차항.
일단은 이게 지금 x가 무한대로 가는데 여기다가 x분의 1, x분의 1 한번 곱해볼게요. 그럼 여기는 3 플러스 x분의 1이고 그 다음에 3 마이너스 x분의 2인데 무한대분의 상수가 얘가 0으로 가고 0으로 여기는 1이죠. 1. 얘가 0으로 가고 0으로 가니까 1에서 3이 나오는 거야. 근데 선생님이 이렇게 볼 필요 없다 그랬죠? 어떻게 보는 거죠? 지금 여기도 1차식 여기도 1차식이니까 대빵 요거 최고차항의 계수만 보면 돼. 3. 근데 얘 몇 차식이니? 1차식. 얘는 2분의 1차식이죠. 루트 씌워져 있으니까 루트 x는 x의 2분의 1제곱 우리 지수 배웠잖아. 차수가 더 낮아. 그러니까 얘는 0으로 가. 만약에 바뀌어 있으면 무한대로 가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요, 무한대 빼기 무한대인데 차수가 똑같아, 둘 다. 얘까지 곱해버리면은 1차식 빼기 1차식이니까 모른다고. 그럼 뭔가 작업을 해줘야 돼. 그게 뭐야? 유리화를 해줘, 여기다가. 루트 x 마이너스 3 플러스 루트 x 이렇게. 루트 x 마이너스 3 플러스 루트 x 이렇게 유리화를 할게요. 그러면 x가 무한대로 갈 때 위에는 뭐가 되죠, 이거? x 마이너스 3 빼기 x니까 마이너스 3이야. 그래서 마이너스 3 루트 x 이렇게 되고요. 밑에는 x 마이너스 3 플러스 루트 x 이렇게 되니까 자, 무한대하고 무한대 더한 거는 그냥 무한대잖아. 그러면 이거 무한대분의 무한대인데 <clears throat> 차수를 비교해봐 어때? 동차식이죠? 그러니까 대빵. 요것도 요것도 1하고 1하고 해서 2분의 마이너스 3 요렇게. 4번 다 해야 된다. 눈치 보지 마. 나중에 한 문제 덜 한다고 해서 내 마음이 달라지지 않아. 각오하고 있으니까 모르는 거 다 하세요. 눈치 보지 마. 알 것 같다? 웃기지 마. 몰라. 자, 4번 x가 0으로 갈 텐데요. 0이야 뭐 이렇게 해봤더니 뭐가 안 나와. 이 문제는 그냥 통분해서 계산해서 약분하면 끝나. 0으로 가는 놈이 없어질 거라고.
Limit x가 0으로 갈 때 이거 x분의 1이고 이 새끼 약분해서 없앨 거거든요. 그러려면 여기서 x 플러스 3분의 이거 x 플러스 3분의 x 플러스 3이잖아? X 플러스 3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고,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죠. Limit x가 0으로 가고요. x분의 1이고 x 플러스 3분의 여기서 x 끄집어낼게. 그럼 x 끄집어내면 1 마이너스 x 이렇게 되죠. 그럼 이제 x 이렇게 날아가는 거야. 그럼 이제 0 집어넣어봐. 0 더하기 3이니까 3이고 1 빼기 0이니까 1이고 이렇게. 딱 봤더니요. 이거 지금 무한대 빼기 무한대고 무한대 빼기 무한대가 뭔지 몰라. 요럴 땐 유리화를 해야 되는데 봤더니 유리화를 뭐를 해야 돼? 둘 다 해야 돼. 둘 다 해야 됩니다. 여기다가 일단은 요노마를 곱할게요. 루트 x 플러스 6 플러스 루트 x 플러스 2. 밑에도 곱해야 되죠. 루트 x 플러스 6 플러스 루트 x 플러스 2 요렇게. 그 다음에 이 친구도 유리화 해야 되니까 루트 x 플러스 4 플러스 루트 x 마이너스 3 루트 x 플러스 4 플러스 루트 x 마이너스 3 합차로 유리화 하는 거고요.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요. 요거 두 개 해주면 몇이에요? 6 빼기 2니까 4죠. 그 다음에 루트 x 더하기 4 더하기 루트 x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요거는 몇이니? X 플러스 4에다 빼기 x 플러스 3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몇이야? 7이야. 얘 쓰는 거죠. X 플러스 6 플러스 루트 x 플러스 2 이렇게. 그러면 이제 무한대분의 무한대가 됐잖아? 대빵 비교하면 되죠. 대빵은 어떻게 되니? 이거 7에다가 여기 1 더하기 1이야. 1 더하기 1 이렇게 되고 4에다가 여기도 1 더하기 1 이렇게 되니까 이거 2, 2 약분되고 7분의 4. 보셔요. 자, 7번은 지금 얘가 A라고 주어졌잖아. 그러니까 이런 모양을 밑에서 만들어주면 돼. 그러려면 분모 분자에다가 x분의 1, x분의 1을 곱해볼게요. 그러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얘랑 얘니까 x분의 fx 이렇게 되고요. 위에는 3 곱하기 x분의 fx 이렇게 되고 얘는 몇이야? 마이너스 5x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얘가 뭐예요? A분의 얘가 뭐니? A니까 3A고 x 0으로 가니까 이거 빼기 0이죠? 끝났네? AA 날라가고 3. 요 문제는 연속에서도 똑같은 문제로 나옵니다. 기본적으로 x를 2로 보냈더니 여기가 0이 되고요. 그럼 위에도 어때야 돼?
0을 맞춰줘야 돼.
0분의 0꼴이어야지만 수렴하니까 위에도 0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가 1이죠. 자, x 2로 가면 여기다가 1 집어넣으면 2를 보내면 얘가 1이니까 뭐가 나오니? A 더하기 b가 0 이렇게 되죠. 그죠? 그러면 b가 마이너스 a거든? 그래서 b에다가 마이너스 a를 집어넣어. 그러면 limit x가 2로 갈 때 x 마이너스 2분의 a를 묶어내면 루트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고요. 이제 요거 극한값 구하려면 어떻게 하죠? 유리화를 하잖아. 그래서 여기다가 루트 x 마이너스 1 플러스 1 루트 x 마이너스 1 플러스 1 이렇게 해주면 x 마이너스 2고 루트 x 마이너스 1 플러스 1 그 다음에 a에다가 이거 빼기 이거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죠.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날라가. 그러면 이제 2는 집어넣으셔야 되니까 2 집어넣으면 1 더하기 1이죠. 2분의 a가 1. 따라서 a는 몇이니? 2고 a가 2면 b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2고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니까 몇이죠?
선생님 질문 있어요.
4 더하기 4니까 8. 자, 9번은요. 지금 분자 몇 차식이니?
1차식.
1차식, 1차식이 대빵이야. 근데 얘가 지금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고 있잖아. 선생님 아까 얘기했죠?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x를 t로 한번 치환을 해서 보면 깔끔해요. 그게 제일. 그러면 얘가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t는 플러스 무한대로 가는 거로 바뀌어요. T가 무한대로 가고 그럼 이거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되고 여기는 no 마이너스 t x 대신에, 그지? 얘는요 마이너스 t를 제곱한 거니까 결국은 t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대빵 밑에는 마이너스 1 위에는 1 그러니까 마이너스 1.
자, 10번 봐보자. X가 지금 무한대로 가고 있고 얘는 3으로 가고 있어. 잘 봐주셔야 됩니다. 근데 무한대로 가는데 그러면 이거분의 이거가 2가 나왔다는 얘기는 대빵 비교한 거죠.
네.
그러니까 fx는 어떻게 생긴 거니? 2x제곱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생긴 거야.
네.
최고차항이 2인 2차식이야. 그래야지만 1분의 2에서 2가 나오죠.
네.
그 다음에 지금 여기는 지금 1하고 3이야 마이너스에서 x-3이야 이게 3으로 보내면 0으로 되거든요. 그러니까 얘도 3을 집어넣으면 어때야 돼?
0이 나와요.
0으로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제가 이렇게 쓸게요. X가 3으로 갈 때 요 밑에는 지금 뭐냐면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3이고 위에 요 fx도요 x 마이너스 3이라는 인수를 분명히 가지고 있을 거야. 0분의 0꼴이 나와야 되니까. 최고차항은 2일 겁니다. 2로 맞춰줘야 되니까. 그럼 여기는 뭔지 모르니까 이렇게 k라고 쓸게요. 이렇게. 그러면 요것이 fx야 이제. 자, 그러면 3 이거 띵띵 날라가고 3을 직접 보내. 3 더하기 1이니까 4분의 2에다가 3 플러스 k죠. 3 플러스 k가 2가 된 거고, 그러면 3 플러스 k가 이거 2분의 1이니까 4가 되네. 따라서 k는 1이죠. 그러면 이 k가 1이 나온 거니까 요게 1인 거야. 1, 1. 그래서 fx가 뭐냐면 2야 x-3이고 k가 1, x 플러스 1 이거죠. 자, 뭐를 구하라고? F1을 구하라고. 그래서 F1은 2 곱하기 마이너스 2 곱하기 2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8. 자, 11번은요. 제가 그냥 야매로 풀어볼게요. 자, 무슨 말이냐면 일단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이게 무한대가 돼야 돼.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를 뺀 게 4가 나와야 돼. 그러면 fx를 내가 임의로 정할 겁니다. 그리고 뺀 것이 4가 나오게끔만 만들어 줄 거야. 그럼 fx를 그냥 1차식으로 y는 x 잡아도 얘 무한대로 가잖아요. 그래서 x를 잡을 건데 지금 봐봐. 여기를 봐봐요. 여기를. 4에다가 fx 빼기 3에다가 gx를 해가지고 결과가 4만 나오게 할 거야.
그러면요, 제가 이 fx를 3x라고 잡을게요. 왜 이렇게 잡았냐면 이렇게 하면 12x가 나오고 gx도 잡아줘야 되거든. 그래서 gx를 4x라고 할게. 그러면 12x 빼기 12x니까 x 없어지죠. 그럼 이제 4는 나와야 되니까 없어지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3분의 4 이렇게 쓰면 요거 봐봐, 요거 12x고 마이너스 12x 플러스 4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limit x를 무한대로 보내면 4만 나오잖아. 자, 끝났어. 끝났어. 그러면 얘를 이제 어떻게 하냐면, 자, fx가 뭐라고요? 3x라고요. 얘가 3x. 그 다음에 6에다가 gx가 이거라고 4x 마이너스 3분의 4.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에다가 fx가 3x 플러스 3에다가 gx가 이거라고 4x 마이너스 3분의 4. 그럼 요거 이렇게 내려올게요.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지금 1차식분의 1차식이잖아. 그러니까 이거 3x 마이너스 24x 그 다음에 상수항 필요 없어. 마이너스 6x 플러스 12x 상수항 필요 없어. 자, 그러면 12 빼기 6 얘는 6분의 몇이니? 마이너스 21 이렇게 되죠. 3, 2, 6, 3, 7에 21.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7. 자, 12번은요. x에 2를 집어넣으면 얘 0이 나오잖아. 그 0분의 0꼴이어야 되죠. 그리고 위에는 뭐가 있어야 돼? x-2라는 인수가 있어야 되죠. 그럼 하나씩 날려. 그리고 또 2를 보내도 0으로 가잖아. 그러니까 위에도 2차식인데 x-2의 제곱이 있어야 돼, 그냥. 그러니까 결국은 이 모양이 나오기 위해서는요. 여기가 x-2의 제곱이고 위에는 3의 x-2의 제곱 이렇게 있어야 돼. 그래야지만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고 아, c가 3. 그리고 a, b는요. 요거 전개하면 자, 3이야 x-2의 제곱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가 되고요. 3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12 이렇게 되니까 a는 마이너스 12고요. b는 12 이렇게 되죠. 그래서 세 개를 다 더하시면 없어지고 3.
자, 13번 봅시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지금 요게 점 두 개에서 만나는데 요 점을 A라고 하고 요 점의 X좌표를 뭐라고 한다? FA라고 한대. 그럼 요 점의 X좌표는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이게 Y는 0이거든요. 그래서 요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이거고 한 근이 이거야. <clears throat> 자, 그러면 2x제곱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8은 0, 요 놈에서 x값을 구해야 되는데 어떻게 구하죠? 근의 공식 넣어야 되죠. 그래서 x는 뭐분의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428 88에 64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 점은 뭐겠어요? 플러스겠니? 마이너스겠니? 마이너스겠죠? 그죠? 이쪽 게 플러스인 거고. 자, 그럼 A 무한대로 가는데요. <clears throat> 자, 무한대 빼기 무한대야. 1차식, 동차식. 이거 어떻게 하라고? 유리화 해줘야 된다고. 유리화. A 플러스 루트 A제곱 더하기 64, A 플러스 루트 A제곱 더하기 64 이렇게요. 그러면 limit A가 무한대로 가고요. A 플러스 루트 A제곱 더하기 64분의 위에는 봐봐. 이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이야. 그러면 A제곱 빼기 A제곱 빼기 64 이렇게 되니까 몇이니? 마이너스 64 이렇게 되고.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겠니? 대빵이니? 자, 여기는 1차식인데 여기 상수항이잖아. 그럼 몇이야? 무한대분의 상수 0 끝.